안녕하세요. 리니지M 사건사고 채널입니다. 리니지M 이실로테 서버 오픈한 지 삼 개월이 흘렀습니다. 드디어 터지고 말았습니다. 이실로테 신섭 평가는 다들 알다시피 전 서버 캐레섭에 비하면 망섭 수준입니다. 하지만 중소과금 유저한테는 좋은 소식입니다. 비제이가 없는 서버, 조금만 투자하면 재밌는 서버, 직장인들 게임하기에는 아주 좋은 서버입니다. 그러나 어차피 지속적인 과금이 계속 필요합니다. 개돼지 패키지 등등등 미친듯이 과금템을 다른 서버보다 엄청 풀고 있습니다. 이실로테 서버 특전 첫 공성 획득 혈맹 수호진 드슬 전설변신 혈맹원 영웅변신 지급합니다. 서론이 길었습니다. 이실로테 사서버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삼성 통일하면 정필드 통제 마피 시작한다. 그때까지만 참아 척준경.
이 뭔 개소리야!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돼지 같은 놈.